이십 장입니다. 자왈 삼 년을 무개어 부지돌아야 가위 효인이라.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다. 삼 년을 아버님의 방식을 바꾸지 않아야만 효라고 할 수 있다. 학이편에 나왔던 말이죠. 살아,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는 그 뜻을 보고 부모님이 돌아가시면 그 행동을 본다. 뭐 얘기가 앞에 전단이 있고 이제 하단이 이게, 이게 있는데 이 하단만 나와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논어편에 보면 중출이다. 주석에 보면 두 번 나온 거다. 그래서 앞에 학이편에 나왔다고 그냥 패스를 하죠. 근데 이거를 파고드는 사람들이 있어요. 왜 이게 똑같은 얘기를 두 번 했을까? 그리고 더군다나 똑같은 얘기를 하면 문제가 없는데 왜 하, 아랫부분만 나와 있고 위엔 탈락됐을까? 라고 파보는, 파고드는 사람이 있어요. 음, 그 생각, 생각해 볼 만한 문제인데 왜 그러냐? 논어는 후대에 편집된 것이기 때문에 편집이 어떻게 되고 왜 그렇게 편집됐는지를 읽을 수 있는 단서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의미가 문제가 아니라 논어 텍스트의 구성 문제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예요. 아, 논어에는 겹치는 말이 이만큼 몇 번 보여요. 근데 이거는 첫 번째 이제 사람들이 흔히 하는 얘기는 공자께서 제자한테 누차 몇 번을 말했기 때문에 듣는 사람마다 달라, 달라서, 달라서 듣는 사람이 같은 말이라도 듣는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겹치는 일이 벌어진다. 일리 있는 말이죠. 근데 왜 상단만, 하단만 있고 상단은 없냐? 라는 거에는 답은 잘 안 되게 되는 거죠. 이게, 이게 이제, 음, 좀 복잡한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 거죠. 그래서 이거 어떤 사람은 자왈이라고 할 때 왈을 공자께서 자신의 생각을 직접 말한 것만이 자왈이라고 다 한 게 아니라 자왈이라고 했을 때는 그 이전에 있었던 아니면 당대에 통용되던 속담이나 격언이나 뛰어난 말을 해준 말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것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 삼 년을 무개어 부지돌아야 가위효라 효인이라 라고 하는 말이 있다. 이 말을 기억해둬라 라는 뉘앙스로 읽는 거죠. 이 추론에 불과하지만 여하튼 핵심은 공자 논어가 편집된 글이라는 사실이고 그 편집된 흔적이 뜻밖의 남기고 있, 많이 남기고 있기 때문에 그걸 파고들면 논어를 읽는 그 새로운 방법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착안을 했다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앞에서 나왔을 때 얘기를 언급 안 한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 이 삼 년이라는 숫자예요. 우린 지금 부모상을 삼 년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공자시대는 삼 년상이 없었다는 게 일반적인 얘기예요. 이거 굉장히 재밌는 사실입니다. 아, 삼 년이 공식적인 혹은 정해진 장래의 기간인지는 논란거리입니다. 맹자 때에는 삼 년을 정해진 그 규정된 예법으로 파악한 게 확실합니다. 우리는 맹자의 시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. 근데 삼 년이라고 처음으로 언급한 사람은 공자입니다. 근데 그 삼 년이라는 언급이 당시에 널리 행해지는 규범이었는지 아니면 공자가 이래야 한다는 당위로 얘기했는지 이거는 지금 확실치 않아요. 다만 암시했던 것만은 사실입니다. 그래서 삼 년이라는 숫자가 되게 중요하다. 공자의 중요성을 뭐 얘기하는 그런 걸로 이제 생각할 수밖에 없지만 여하튼 그런 의미에서도 이거 재밌는 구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